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바흐는 그의 모든 작품 끝에 에스디지를 썼습니다. Sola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그래서 그가 음악을 만들고 작곡을 할 때 음 하나하나를 기록할 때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지를 확인하고 점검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음악을 마쳤을 때, 마무리했을 때 작곡이 끝나고 Sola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그렇게 기록을 한 것이죠. 저는 우리 인생이요, 인생이라는 대곡을 쓰는 것과 똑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 순간순간 악보에 음을 그려놓는 것처럼 오늘 우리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음을 그려놓고 그렇게 살아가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마감할 때 저 여러분의 인생 마지막에는 무엇을 기록할까요? 똑같이 에스디지, Sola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그렇게 쓸 수 있을까요? 아니면 Sola Sua Gloria, 오직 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인생인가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 인생인가요? 아니면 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 인생인가요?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선명한 기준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삼십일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여러분, 우리는 사실 늘 예수 믿고 나서 무엇을 해야 하나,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나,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되나? 주일이면 주일을 성수해야 되고, 또 내가 예수를 믿기 시작했으니까 교회에 와서 열심히 봉사도 해야 되고, 조금 더 나아가면 나는 아, 예수를 믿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어, 신학교도 가고 목사도 돼야 되나, 아니면 더 나아가서 선교사도 돼야 되나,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또 한편으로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합니다. 내가 예수 믿고 무엇을 하지 않아야 되나. 그래서 무엇을 해야 되나 하지 말아야 되나, 그 행위의 기준을 두고 그것을 마치 율법처럼 지키려고 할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근데 그것을 율법처럼 지킬 때 나타나는 특징이 무엇일까요? 그렇게 하지 못하면 깊은 죄책감에 빠져듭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그렇게 살지 못하면 그 사람을 향해 정죄하고 판단하게 되어지죠. 또 오늘 성경은 우리가 하는 행위에 관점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의 초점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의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것을 우리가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것이 가하다 그렇게 말씀하죠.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다라는 말이 엑스틴이라는 단어인데, 엑스틴이라는 단어는요, 합당하다, 자유롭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자유롭게 허용하셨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충만함 속에 있기 때문이죠. 이십육 절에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다 주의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죠. 주님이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는 것 다 중요하죠. 그런데 그것만큼 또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는 삶도 중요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 그 일들이 예술의 일이든 음악의 일이든 스포츠이든 사업이든 과학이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행동 범위 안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허락하신 것이죠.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 영광을, 그것을 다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준을 우리가 분명하게 세우고 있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있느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또 찬양을 하고 교회에 여러 봉사를 하는 것 참 중요한 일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기준에서 넘어서서 자기의 영광이 되기 시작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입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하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지 못하죠. 반면에 세상에서 하는 일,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 같아 보이지만 내가 하고 있는 직장에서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그 기준이 분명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준이 무엇이냐가 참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기준을 생각하지 않고 늘 행위 자체에 포커스를 둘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먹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요, 먹는 것 때문에 분쟁이 있었습니다. 무슨 문제였는가 하면 우상에 드려진 고기를 먹어도 되나 먹어도 안 되나 하는 문제였었어요. 당시 고린도는요, 아주 음란한 도시였고 우상숭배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유통되는 대부분의 고기들이요, 우상숭배에 드려졌던 고기들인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 안에 이것을 먹어도 되나 먹어도 안 되나 라는 이야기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어떤 사람은 뭐 우상이 실제로 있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데 뭐 우상의 고기 먹는다고 무슨 상관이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래도 우상에게 드려진 고기 좀 찝찝한 건데 우리가 그거 먹고 부정 타면 어떻게 먹으면 안 돼 하는 사람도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 고기를 먹어야 될까요? 안 먹어야 될까요? <laughs> 바울은 애매한 대답을 합니다. 먹을 수도 있고 <laughs> 먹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좀 먹어라, 먹지 말라 이렇게 선명하게 선을 그어주면 좋은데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오늘 본문을 볼까요? 이십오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이십칠 절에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묻지 말고 먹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시장에서 샀는데 제사상에 드려진 것인지 아닌지 이걸 묻지 말고 그냥 먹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십팔 절에 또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뭐라고요? 먹지 말라. 아니, 먹지 말라는 거예요. 도대체 먹으라는 말인가요? 아니면 먹지 말라는 이야기인가요? 헷갈립니다. 근데 바울은 그 고기를 먹을 수도 있고 먹지 않을 수도 있는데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기준이라는 것이죠. 만약에 그것을 먹는데 먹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먹는 것이고, 먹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먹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울은 먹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의 삶 속에 먹는 작은 문제 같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 속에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몇 가지 기준을 제시해 주는데 함께 좀 나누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을지 함께 깊이 묵상하고 고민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은 교회 공동체에 덕이 되는 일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십삼 절을 다시 보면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 바울은요, 모든 것이 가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먹는 것 가능하다는 거예요. 가능하죠. 왜일까요? 먹는 것이 우리를 부정하지 않, 부정하게 하지 않거든요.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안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되어진 거예요. 이미 우리를 거룩하게 여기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먹는 것, 먹지 않는 것, 이것 때문에 우리가 부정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가능한데 문제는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한 가지 있다라는 거예요. 먹는다고 가능하다고 하지만 이것이 다 유익하고 다 덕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를, 교회 공동체의 덕이 되는지를 감가, 조용히 감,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덕을 세운다, 이 덕이라는 말이요, 오이코도메오라는 단어인데 헬라어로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직역을 하면 건축을 하다, 집을 짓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덕을 세우는 사람은요, 집을 더욱더 견고하게 잘 세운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집이라는 것은요, 단순히 눈에 보이는 건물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 공동체를 말해요. 그래서 교회의 공동체, 우리 가정의 공동체를 잘 일으켜 세우는 것을 덕이라고 합니다. 그 덕을 세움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생각하기에 옳고 그름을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목회를 제가 오래 한 것은 아니지만 목회를 하면서 깨달아지는 것이 한 가지 있어요. 처음에 목회를 시작하고 또 목사 안수를 받고 그랬을 때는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아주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관철되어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때때로는 제가 생각하는 그 주장을 관철하기 위해서 싸우기도 하고요. 싸워서 누군가를 이기면 통쾌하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상대는 상처를 받는 것을 많이 봤어요. 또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어떻게 되는가 하면 제가 옳다고 생각한 그 기준 때문에 제가 판단을 받는 날이 오게 되더라고요. 때때로는요, 이것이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지만 뒤로 한 발 물러서야 될 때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뒤로 한 발 물러섰을 때 상대는요, 압니다. 아, 목사님이 한 발 물러서 주셨구나. 그러면요, 상대가 이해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다시 조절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찾아옵니다. 그런데 내가 이겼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누군가에게 아픔을 주고 공동체에 분쟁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께서 세우실 공동체의 덕을 가리는 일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무리 옳다고 하더라도 영광을 받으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때때로 내가 한 발짝 물러섰지만 그것을 통해서 공동체의 아름다움을 이루어가고 조화를 이루어가고 교회를 세워가는 일이라면 내가 한 발 물러선 일이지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느 날 성자라고 불리는 프란체스코가 그의 제자들과 함께 금식을 했습니다. 사십 일 금식을 했어요. 금식을 한 이유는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을 더 닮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기 위해서 사십 일 금식을 합니다. 이런 금식이 쉽지 않겠죠. 처음에는 잘 견뎠습니다. 시간이 가고 점점 사십 일이 다가옵니다. 사십 일이 거의 다가왔을 때 제자 중에 한 명이 그만 금식을 견디지 못하고 음식을 가서 먹어버린 거예요. 제자들이 다 봤어요, 그 모습을. 그래서 난리가 났습니다. 그 제자를 정죄하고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몰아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우리가 사십 일 동안 금식했는데 그걸 못 참고 음식을 먹었냐고 막 화를 내고 쏘아붙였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보고 있던 프란체스코가요, 옆에 그 제자 옆에 서서 같이 음식을 먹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이 깜짝 놀랍니다. 제자 하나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사십 일간을 금식, 약속하신 금식을 어찌하여 선생님께서 먼저 깨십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프란체스코가 부드럽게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도 다 같이 와서 먹자. 이제는 금식을 할 필요가 없어졌다. 제자들이 어리둥절했습니다. 그리고 프란체스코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사십 일씩이나 금식을 하는 목적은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였는데, 예수님처럼 어떤 경우에도 이웃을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였는데, 그런데 너희들은 친구를 사랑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금식을 위하여 친구를 미워하고 비난하고 있다. 그러니 더 이상 금식하는 것이 의미가 없어졌다. 여러분, 아무리 금식을 하고 의로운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미움과 다툼과 분쟁이 그 속에서 일어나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예요. 그죠? 금식을 하는 행위보다 더 필요한 것은 프란체스코의 사랑의 덕이 필요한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 속에 바울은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면 자기의 유익이 아니라 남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요, 제물로 드려진 고기를 먹어도 된다고 했다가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본문을 보면요, 이십오 절, 이십칠 절은 무릇 시장에 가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이십칠 절, 불신자 중 너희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왜 먹으라고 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먹는 것으로 이제는 부정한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이미 우리는 정결케 되고 거룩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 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되어졌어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너희가 먹는 것, 너희 입에 들어가는 것이 너희를 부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입에서 나오는 것이 너희를 부정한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바울은요, 이제 제사 음식 먹는 것, 이거 어차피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의 충만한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이, 이게 우리를 부정하지 않으니까 마음껏 먹으라는 거예요. 거리낌 없이 먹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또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무슨 말일까요? 나의 양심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양심을 위해서 너희가 먹지 않아야 되는 상황이면 먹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것이죠. 누군가가 와서 이 제물이, 이, 이 고기가 제물로 드려진, 제사상에 드려진 그런 음식입니다. 이거 먹으면 부정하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하는 믿음이 연약한 성도가 있다면 그 믿음의 연약한 성도를 위해서 내가 일부러 의도적으로 먹지, 먹을 수도 있지만 먹지 않는 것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상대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양심을 위해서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일 절에 삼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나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게 해줘서 그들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온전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라는 것은 나의 유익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유익을 위해서 그들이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서 예수를 알고 구원을 얻게 하는 그 일을 위해서 살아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일, 그 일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지 않을까요? 그 일을 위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나의 유익을 위해 살지 말고 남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마라. 걸림돌이 되지 말고 디딤돌이 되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 때문에 걸려서 넘어져서 하나님으로 떠나는 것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어져서 누군가가 나를 밟고 디디, 디뎌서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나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 한 가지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을 어디서 많이 보죠? 탤런트들이 대상 받고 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이야기해요. 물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겠죠. 그렇게 수고하고 애씀으로 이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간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겠지만 진짜 하나님의 영광은요, 높은 자리에 섰을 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누군가의 디딤돌이 되어졌을 때 진짜 영광이 있는 것이죠. 누군가가 나를 밟고 서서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진짜 영광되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쓴 책에 재미있는 자기 일화를 기록해놨어요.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목회자들의 목사라고 불려지는 목사님인데요. 이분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학교를 입학했을 때 경험입니다. 그 학교에는 게리슨 존스라는 깡패 같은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게리슨은 늘 학생들을 괴롭히는데 그 타겟이 유진 피터슨이었던 거예요. 늘 괴롭힘을 당합니다. 나중에 유진 피터슨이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알고 그렇게 놀립니다. 어, 계집애 같은 예수쟁이 그러면서 막 놀리고 때리고 그렇게 구박을 하는 거예요. 늘 유진 피터슨이 상처를 받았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오면 어머니께서 그렇게 위로를 해주셨다고 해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축복하라고 주님 말씀하셨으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자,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다는 거예요. 어머니도 보통 어머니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하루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삼월의 어느 날 게리슨이 친구들을 몰고 와서 유진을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유진 피터슨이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화가 나서. 그래서 그 게리슨이라는 친구의 멱살을 잡고 확 내동댕이 쳤어요. 이, 이, 이 게리슨이 저쪽에 확 내동댕이 쳐진 거예요. 그때 자신도 깜짝 놀랐, 내가 이렇게 힘이 셌나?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그 게리슨 위에 올라타가지고 그 두 주먹을 발로 딱 고정시키고 얼굴을 이렇게 막 때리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막 때리면서 화가 나가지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앞으로 나에게 형이라고 불러. 형이라고 해봐. 그랬어요. 근데 게리슨이 계속 맞으면서 형이라고 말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유진 피터슨이 교회에서 전도훈련 받았던 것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게리슨을 향해서 때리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믿는다고 고백해! 하면서 막 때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말도 하지 않자 또 때리려고 하자 이 게리슨이 겁을 먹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이가, 구주이고 주라고 믿어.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책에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요, 게리슨 존슨은 내가 처음으로 회심, 회심시킨 그리스도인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이 게리슨이라는 친구가 진짜 회심한 거 맞을까요? 아니죠. 그죠? 힘으로 눌러서 그렇게 마음을 변화시킨다고 변화되어질까요? 아니에요. 사람들은 높이 올라가서 내가 힘으로 휘두르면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요, 내가 낮아지는 그 자리에서, 누군가가 나를 딛고 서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요, 교회 공동체의 덕을 세우고 누군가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반드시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살아갈 때 성령의 열매, 절제의 열매가 필요합니다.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열매가 있죠. 오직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마지막이 무엇이죠? 절제죠. 모든 것이 다 있다고 하더라도 절제가 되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사랑도 중요하지만 사랑도 절제가 되지 않으면요, 잘못된 사랑이 되어집니다. 모든 것이 절제가 필요하죠. 우리의 삶에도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나타나야 될 열매가 절제입니다. 그 절제를 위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두 가지 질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표준새 번역으로 제가 보겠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이것은 제사에 올린 음식입니다 하고 여러분에게 말해주거든 그렇게 알려준 사람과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마십시오. 내가 여기에서 양심이라고 말하는 것은 내 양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양심입니다. 내 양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양심을 위해서 먹지 말으시라는 거예요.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의 비판을 받아야 하겠는가? 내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하면 내가 감사하는 그 음식 때문에 비방을 받을 까닭이 어디 있겠는가? 우리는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 내 양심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까지 참아야 돼? 내가 이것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자유롭게 내가 하는 것인데 이것 때문에 내가 비방받아야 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굳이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내가 자유한데 내 마음이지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렇게 주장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주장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양심을 위해서 우리의 자유를 절제할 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일이 무엇인지 하면, 무엇인가 하면 중요한 한 덕목이 바로 절제라는 덕목입니다. 내가 자유가 있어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내 자유를 마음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자유의 권리를 스스로 포기하고 절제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일 장 일 절을 보면요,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인 것과 같이 여러분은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사실 십일 장 일 절 말씀은요, 십 장 끝으로 와서 붙어야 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앞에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결론 짓는 말씀이거든요. 십일 장 일 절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본받으십시오. 그럼 바울이 이 고백이 참 이상합니다. 왜 나를 좀 교만한 것 같기도 하고 별로 좋은 말 같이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근데 왜 사도 바울은 나를 본받으라고 했을까요? 자신이 주어진 놀라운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를 자기 마음대로 쓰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절제하는 그 삶을 본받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유가 있었던 사람이, 육체적 자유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바리새인이었고 히브리 사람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바리새인이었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로마 시민권은 당시 상당한 특권이었죠. 당시 고린도 교회 대부분들은요, 교인들의 대부분은요, 종들이었거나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들에 비해서 바울은 상당한 권세와 능력이 있었고 자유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굉장한 자유가 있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죠. 바울은요, 어, 누구보다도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그가 가지고 있었던 자기의 육체의 자유, 영적인 자유를 철저하게 절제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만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절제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렇게 어떻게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날 수가 있었을까요? 본받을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신앙의 모델이 되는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실까요? 모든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이신 그분이시죠. 세상의 어떤 사람들보다 통제되지 않고 자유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근데 그분이 어떻게 하셨죠? 하늘의 모든 영광을 다 버리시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아지셨어요. 스스로를 절제하신 거예요. 스스로를 낮추신 것이죠. 그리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스스로 절제하시고 낮아지신 거예요. 그죠?
바울은 그 예수님을 보고 뒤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절제하는 삶을 살았죠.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을 바라보고 뒤따라가는 우리도 그 모습을 닮기를 원하고 배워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축복하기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바울의 이 고백이요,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를 향해서 여러분 나를 본받으십시오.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이 삶을 본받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라는 것은 공동체의 덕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 누군가의 유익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살아간다는 것, 그리고 그 일들을 위해서 스스로 절제하고 낮출 수 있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삶입니다.